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삼성중공업을 같이 보실 겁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추세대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큰 손은 개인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오늘의 하락장이었습니다. 자, 실제 어제였죠. 우리 관세를 즉결 타결을 보았는데 우리 관세 최대 수혜주로 떠올랐던 조선업 중에 우리 삼성중공업은 그렇습니다. 오늘 이런 하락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옆 동네 한화오션은 신고가에 엄청난 매수세가 몰리면서 무려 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삼조가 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니 삼성중공업 투자한 나는 어떻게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가 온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오늘 영상 켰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요. 아, 한화오션은 지금의 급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엔 삼성중공업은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좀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겠구나 라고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이해하시고 주가를 바라보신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의 계좌 차이는요, 하늘과 정말 땅 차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죠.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네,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일 초면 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도 기대해 볼 수 있으면서 여러분들 계좌 쌓아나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복이 되고 여러분들 수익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영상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제가 우리 삼성중공업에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될 추세가 있습니다. 바로 상방 추세인데, 이 상방 추세 어떻게 이어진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저점을 지지해줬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고점을 맞이한 이런 추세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정확하게 이런 매도세가 나왔을 수 있다라는 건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소개시켜 드렸죠? 주식의 재발견 삼만 이천 명에게 언제 말씀드렸냐면 이틀 전에 사천 분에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니, 관세 협상에 공매도만 이백팔십억 터졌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엔 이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고점에 딱 닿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아주 그냥 정확하게 고점을 딱 찍고요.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내려올 때 외국인들이 물량을 팔았고요. 특히 기관들이 매도를 통해서 개인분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참 중요하겠지만 여기에 물려 계시지 않고 수익 중이다라고 생각하신 분들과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요. 맞아요. 완벽하게 다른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점 오늘 영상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요. 일단 우리 공매도가 엄청나게 터졌어요. 실제 우리 오늘 공매도를 딱 보시게 되면요. 보세요. 지금 오 일 동안 공매도가 무려 사백오십억이 터졌어요. 여러분들 공매도가 사백오십억이 터졌는데요. 최근에 나왔던 이틀 동안의 공매도는요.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오히려. 근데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오히려 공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공매도 평단가를 알 수 있어요. 약 만 구천 얼마예요? 그렇습니다. 만 구천오백 원에서 포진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만 구천오백 원이란 이 자리가 이제 심리적인 저항 라인으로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만 구천오백 원 공매도의 평단가. 그러면 공매도를 뚫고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된다? 그렇습니다. 드디어 이 추세를 완벽하게 뚫어내는 그런 양봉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 전까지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하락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승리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떨어지는데 어떻게 승리 투자를 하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은요. 위로 어떻게 돼요? 추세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요. 그 말즉슨 무슨 말이냐면 추세가 상승하고 있다. 결국엔 바닥을 아는 사람들은요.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요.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도 놀고 있다가 다시 바닥이 왔을 때 그때 매수를 통해서 다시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대세 상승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대세 상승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면 이 대세 상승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 외국인들과 보세요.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마무시한 매수세가 들어와 있거든요. 이런 매수세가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과연 어떤 걸 보고 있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상호관세와 한화오션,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다면 결국 투자해야 되는 기회를 삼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최근에 우리 상호관세가 인하가 됐습니다. 실제 어제가 타결됐고요. 오늘 오전부터 쏟아져 나왔죠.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여기에 초점은 자동차와 조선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핵심 투자 분야에선 조선이 끼면서 아, 미국이 지금 우리나라 조선업에 대한 기술을 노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렇기 때문에 실제 미국은요, 조선산업 분화를 위해서 이백팔조 원 규모의 협력 펀드를 추진하겠다. 엠에이에스지에이 이 펀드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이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니 이런 조선업의 부활에 우리 삼성중공업은 왜 못 올라가냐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요, 필리 조선소를 통해서 미국 내 생산의 기반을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주가 급등의 실질적인 배경이고요. 특히 미국의 자생적인 조선소 기술력은 부족한데 여기에 필리 조선소, 여러분들 삼조 원에 육박하고 있는 이 조선소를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공백을 한국이 채우는 곳에 필리 조선소가 부각되면서 결국엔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지 생산 체계를 구축한 한화오션과 우리 북미 시장에 대한 직접적인 진출 소식이 없는 삼성중공업의 주가는 맞아요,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 그러면 삼성중공업은 진짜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화오션은 지속적으로 올라갈 건데 삼성중공업은 이렇게 될 거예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래서 오늘 영상 킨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암기 필수입니다. 삼성중공업 여러분들 일 분기 기준 수주잔고가 얼마예요? 이십 조입니다. 와, 엄청나죠? 이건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이십 조예요. 이 이십 조 중에 미국에서 발생된 매출은 얼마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영 원이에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결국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 미국 정부가 주도하고 있는 뭐 엠에이, 에스지에이 이런 프로젝트처럼 엄청난 조선에 대한 카드가 기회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기회에 정확하게 위치되어 있는 한화오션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삼성중공업은 과연 진짜 매도해야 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자, 최대 수혜주가 미국의 수혜주가 아니에요. 맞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늘 빠졌지만 결국 대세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점은 무슨 말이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엄청난 추가 실적을 달성할 수 있는 실적주라는 거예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삼성중공업은요, 미국발 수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언제부터 올라왔냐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딱 일만 원 선부터 이만 원 선까지 백 퍼센트 상승을 하는데요. 이 상승을요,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고요. 자, 그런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급등 이후에 눌림 구간이 무려, 맞아요, 육 개월 동안 발생된 뒤에 엄청난 상승 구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예요. 삼성중공업, 지금 외국인들이 팔고 매도를 했다지만 결국엔 이 자리는요, 단순 수익 실현의 자리지 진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매도 리포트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진짜 이 자리가 매도라면요, 그냥 매도하고 나가면 되지. 기관들은 지금 엄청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수량의 물량 대비해선 현저히 작은 물량이 나갔을 뿐이고, 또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아니, 진짜 악재라면 매도를 할 것이지 왜 공매도를 때리냐는 거죠. 공매도가 백이십삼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건요, 결국 주가의 맞아요, 고점 부근을 알고 있는 큰 손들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공매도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통해서 뭐예요? 주가를 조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뭐냐면 주가가 내려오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렇습니다. 아직 터져 나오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고, 생각해 보세요. 미국에 대한 수주 영이에요. 영. 그런데 그 영이 일로 변하고 이로 변하고 백으로 변하고 삼백으로 변한다면 이제부터 주가의 상승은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꼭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대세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 아직 미국발 매출이 영이라는 점은 주가에 반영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그러니까 영이 아니라 이제 수주가 들어온다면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아니 삼성중공업도 후발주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감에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삼성중공업의 에프엘엔지는요, 빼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엔 미국이 지금 어마무시한 투자를 통해서 우리나라 조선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죠? 이 조선을 선택한 이유 배경을 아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결국엔 유럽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점유율 차지하고 있는 게 삼성중공업이고, 결국엔 에프엘엔지선, 뭐예요? 트럼프가 원하는 알래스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게 에프엘엔지인데, 이 에프엘엔지 오십 퍼센트 수혜주, 결국 미국이 원하는 키를 가지고 있는 것도 삼성중공업이다. 그리고 그 삼성중공업엔 에프엘엔지가 있기 때문에 결국엔 조선산업 전체를 석권하고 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조선산업의 판도를 뒤집고 있고 글로벌 조선산업을 꽉 잡고 있는 이 기술을 가지고 결국엔 종착지는 미국으로 가는데 미국이 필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최후의 승자입니다. 그런데 삼성중공업의 이 에프엘엔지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설비는요, 결국 전 세계 발주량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세계 시장의 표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삼 대 조선업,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에서 에프엘엔지선을요, 직접 설계하고 직접 납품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건 삼성중공업이 유일하기 때문에 결국엔 에프엘엔지선으로 뭐예요? 삼성중공업의 사활도 걸 수밖에 없겠고 또 삼성중공업의 가장 큰 수혜도 에프엘엔지로 터져나올 수 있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삼성중공업에 지금 기대하고 있는 대기 물량도 또 있죠. 하반기에 모잠비크 가스전에서 무려 삼 점 육조 원의 에프엘엔지 수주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수주가 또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대세상승의 저점에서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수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미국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결국엔 에프엘엔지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미국은요, 알래스카, 텍사스, 루지애나 중심으로 대규모 엘엔지 수출 인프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이 초기 투자만 여러분 육십 조고요. 이 말기까지 우리 끝까지 했을 때 최소 육백 조까지 우리나라 일 년 예산입니다. 이 정도의 엄청난 규모가 투자되는데 이 투자되는 이유가 뭐예요? 엘엔지의 맞아요. 생산 능력이 이천만 톤입니다. 세계 시장에 삼십 년을 먹고 살 수 있는 엄청난 수혜량인데 이 양을 결국엔 쇄빙선을 뚫고 가야 되겠고 에프엘엔지선을 가지고 이 생산 능력을 더 크게 부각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미 지역에서만 향후 백칠십 정 이상의 엘엔지 운반선의 수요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보세요. 한 척당 삼 조만 해도 여러분들 얼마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육십 조는 뭐 애기 같은 수준이죠. 그리고 이와 병행해서 미국과 해양가스전의 개발이 본격화되면 에프엘엔지 결국엔 삼성중공업이 가장 최대 수혜주로 등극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를요, 증권가에선 여러분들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 올려잡으면서 무려 오십삼 퍼센트나 올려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주가 어때요? 고작 이만 원도 채 안 되는 만 구천 원에서 머뭇거리고 있어요. 결국엔 무슨 말이냐면 실적 개선, 그냥 단순 실적 개선이 아니라 완벽히 수익구조 자체가 질적으로 전환됐다. 어떻게? 그렇습니다. 에프엘엔지 선을 통해서 기술적으로 변환이 됐다. 기술을 가지고 수익을 착, 어, 쌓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의 유일무이한 프리미엄을 가지고도 이 에프엘엔지 선만으로도 이만 삼천 원 잡고 있는데 이 외 여러분들 엄청난 수혜 포인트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결국엔 이 삼 사, 조선 삼 사는요, 대한민국 정부가 밀어주는 조선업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있는 한 최소 사 년, 오 년 안에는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의 대세상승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신 분들은 아, 지금의 수급이 이해가 되고, 아, 지금 여기에서 수익 실현하는 마치 외국인과 기관들의 생각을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관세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관세는요, 옆 동네 어떤 동네? 일본. 일본이 여러분들 이미 십오 퍼센트인 거 알고 계셨습니까? 그게 언제였냐면 오 일 전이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유럽은 어떻게 됐어요? 십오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이라고 어제 우리가 발표가 됐지만 뭐 영 퍼센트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어? 최소 이십오 퍼센트지만 여기서 어, 얼마큼 떨어뜨리냐에 따라서 우리 주가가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결국엔 대한민국도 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보세요. 언제 투자를 됐다고요, 여러분들. 외국인들은요, 오히려 수요일날 그리고 기관들은 화요일날 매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관세라는 거 포인트는요, 결국엔 일본과 유럽이 이미 우방국 우리나라처럼 달성이 됐기 때문에 보세요. 이거 우리 코스피 차트입니다. 이때부터 관세에 대한 기대감이 십오 퍼센트로 낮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어제 이 소식을 알고 오늘 투자했다면 여러분 당연히 이렇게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아주 좋아하는 네, 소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삼성중공업 내려올 때 투자하는 게 맞다. 특히 이십일선을 이렇게 옆으로 깰 때 그때가 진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요 만 팔천 원 선과 맞아요 만 구천 원 선 이 사이에서 이렇게 쌍바닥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물려있거나 아니면 수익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습니다. 결국 여러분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완벽히 달라진다 라고 말씀을 제가 초반에 드렸어요. 자, 이해가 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되신 분들은 다행이지만 아직도 이런 부분 이해가 되지 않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아직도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맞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실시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문자로 삼성중공업 혹은 기회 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우리 삼성중공업의 정확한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말씀해드리고 가장 빠른 급등 뉴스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부 정책에 대한 시스템들을 여러분들 가장 빠른 속도를, 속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우리 대응 잘하고 싶다, 기회 잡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네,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실상 이 기회를 잡아야 돼요. 어떤 기회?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요, 계좌를 불려나가야 되는 시장이에요. 그런 시장에 여러분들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고 있다면 결국엔 테마의 대장주를 잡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서는요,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우리 어떤 종목들 잡고 있냐면, 오늘 어떤 종목이었어요? 칠월 삼십일일 정확하게 한화 시스템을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추천가도 저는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에 수익을 어, 오늘 칠 퍼센트로 극대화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어제였습니다. 칠월 삼십일 어제는요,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를요, 여러분들께 십구만 삼천사백 원에 매수 타점 드리면서 이렇게 저와 똑같이 매수하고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그리고 어제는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챙기면서 여러분들과 기회, 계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계좌 쌓아나갈 수 있는 기회 얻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은요, 여러분들 정말 부자들이 국장에다가 쏠 실탄을 늘리는 중입니다. 지금은요, 부동산 시장이 아니라 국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육 개월 뒤에 정말 후회하시는 분들과 지금이라도 투자해서 큰 돈 벌 수 있는 여러분들, 이 두 분류로 나눠질 수밖에 없어요. 그 기회를 여러분들 꼭 잡으시면서 성공 투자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 계십니까? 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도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어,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